누가복음 십오 장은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의 비유를 묶어 놓았습니다. 십오 장의 특징은 잃은 것을 찾는 것이죠. 그런데 십오 장 초반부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이제 식사를 나누실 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고 식사를 할 수가 있느냐라고 예수님을 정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을 향해 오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라는 것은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천 년 전에 묻힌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우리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다이내믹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말씀이 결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유대인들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아, 오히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영적인 사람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속으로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본문이에요. 탕자의 귀향이라는 아주 뭐 웬만한 기독교인들은 다 알고 있는 본문인데, 오늘 본문 전반부를 우리가 알아야지 오늘 본문을 우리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이 탕자의 귀향, 이, 이 전반부를 보게 되면은 잃어버린 아들의 그 비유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제 그 한 아버지에게 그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아, 저 이제 독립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유산을 나에게 주십시오. 나에게 할당된 유산을 주십시오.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이 근동 문화에서 또 중동의 문화에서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불효입니다. 미국의 신약학자이자 중동에서 오랫동안 활동했던 케네스 베일리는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죽기를 기다리는 그 마음을 표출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불효자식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 직전도 아닌데 건강하게 살아계시는데, 아버지, 나에게 할당된 주시기로 한 그 유산을 주십시오.
이런 거를 우리말로 뭐라고 그러죠? 네 글자로 있죠. 네? 아, <laughs> 맞습니다. 후레자식입니까? 호로자식입니까? <laughs> 아, 전대선 집사님은 정답을 항상 잘 맞히세요. 근데 오늘도 제가 이게 은혜가 되는 것은 전대선 집사님이 이 정답을 맞춰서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맞히시기 전에 제가 상품을 안 걸었다는 거에 굉장한 은혜가 됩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걸었다가 맞히셔가지고, 아, 목사가 또 상품을 걸었는데, 아, 또 이렇게 안 지면 은혜가 안 되죠. 그래서 제가 후에 전달했습니다. 아, 오늘 상당히 은혜가 되네요. 먼저 빨리 맞히셨네. 사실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예, 자, 호로자식입니다. 이럴 수가 없어요. 우리 문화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건강하게 살아계시는데, 어? 아버지, 나에게 유산을 주십시오. 아버지 돌아가실 때 주시기란 유산 있잖아요. 이거 빨리 주세요, 그거. 어. 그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인자하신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그 부탁을 듣고 할당된 유산을 줍니다. 이 둘째 아들은 그 받은 그 유산, 뭐 땅도 있을 거 아니에요. 부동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전에 뭐 유가증권 뭐 이런 게 어디 있겠어요. 뭐 물론 뭐 땅 뭐 증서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다 팔아가지고 현금화 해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먼 나라로 떠난다는 의미는 그가 가졌던 그 집에서 거룩하게 여기던, 여기던 것들을 모두 무시하고 떠난 것을 의미해요. 즉, 지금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아버지, 그 가문이 갖고 있던 생활 방식과 사고방식, 행동 방식 등 신성한, 예? 아버지로부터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유산들을 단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제 모든 것을 나는 단절하고 나는 먼 나라로 갈 거야 하고 갑니다. 그러면 먼 나라 가서 잘 살았으면 되는데, 어? 말씀을 보게 되면은 또 방탕하게 살아가지고 재산을 다 탕진해요. 그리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나서 거지가 되었습니다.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의 종이 돼서 삽니다. 여러분, 그 당시 유대인의 관습에서는 같은 동족끼리는 종으로 삼지 않습니다. 종으로 삼는 것은 이방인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 번도 종으로서의 살 수 없는 권리를 가진 이 둘째 아들이 먼 나라 가서 종으로 살고 있고 더하여서 돼지를 칩니다. 잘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돼지를 부정한 동물로 여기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뭐 중동에서도 돼지고기 먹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 모세의 율법에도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부정한 돼지를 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굶주리니까 허기가 지니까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어요. 이거는 그 지중해에서 난 구주콩나무의 열매입니다. 쥐엄 열매를 먹고 살아요. 도저히 인간으로서의 삶이 아닌 밑바닥까지 떨어진 그런 인생을 둘째 아들은 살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둘째 아들은 어떻게, 어떻습니까? 외로운 건 둘째치고 허기지고 그리고 인생 나락까지 떨어지고 나니까 희망도 없는데 마지막으로 소망을 잡은 것은 그 땅에 또 흉년이 드니까 더 힘들어지니까 이제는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제는 내가 면목 없지만 아들로서의 이치는 아니지만 내가 가서 종으로라도 어? 내가 섬기겠습니다. 아버지에게 고백하고 내가 살, 살, 살기 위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겠다. 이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 길에 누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있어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아버지는 멀리서 아들의 모습을 보고 알아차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매일같이 그냥 마을 어귀에 나와서 이 아들이 언제 나올까 매일같이 찾았던 거예요. 그런데 둘째 아들이 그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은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땠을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둘째 아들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즐겁게 막 <laughs> 이렇게 막 왔을까요? 예? 아니에요. 정말 가기 싫지만은 그래도 그것이 마지막 소망이니까 어? 터벅터벅 힘없이 이렇게 갔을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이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요.
그 제 친구가 이제 그 캠핑을 간대요. 제 친구 그 과외 선생하고 같이 이제 캠핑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되게 가고 싶었어요. 근데 우리 집은 그렇게 자유분방하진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굉장히 엄하셨어요. 그래서 얘기하면 보내줄 것 같지 않으니까 정말 가고 싶은데, 그래서 조용히 저 혼자 가게 됩니다. 예, 그냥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몰래 할머니가 <laughs> 숨겨둔 돈을, 아이고 훔친 게 아니죠. 어, 어차피 할머니가 저에게 줄 유산인데 <laughs> 유산을 잠시 차용을 해가지고 삼천 원. 지금도 기억합니다. 저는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할머니가 항상 보관하는 데가 있는데 제가 눈썰미가 좋아서 본 적이 있는 거예요. 또 기억력도 좋았나 봐요. 그래서 <laughs> 거기서 삼천 원을 꺼내가지고 이제는 제가 갔어요. 일박 이일에 캠핑을 갔습니다. 첫날은 좋았어요. 일단은 아이, 잊어버리자. 뭐 아유 일단은 죄를 지었지만은 아유 뭐 첫날이야. 놀, 놀고 먹고 어? 처음으로 제가 캠핑 간 거니까요. 그런데 둘째 날에 오면 올수록, 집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와, 이 두려움이요, 이 공포가 말이 아니에요. 발이 안 떨어져요. 집으로 한 발 한 발 떼는 건데 <laughs> 정말 무슨 지옥, 지옥으로 가는 그런 느낌? 어, 정말 공포예요. 정말. 저희 할머니가 굉장히 엄하셨거든요. 굉장히 그 아주 strict하신 분이셨어요. 심지어 어떤 이 바닥에 먼지 하나 머리카락 하나 떨어지면 혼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쓸고 닦고, 또 밤에 또 자기 전에 쓸고 닦고, 이부자리 또, 또 펴고 뭐 이런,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엄청나게 깔끔하시고. 그러니까 얼마나 그 공포는 더했어요. <laughs> 저 느낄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할머니가 오늘 둘째 아들에게 보여주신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계셨어요. 딱 그러시더라고요. 나를 한 번도 어? 질책하지 아니하시고 때리지도 아니하시고, 기웅아, 너가 필요하면은 할머니에게 달라고 하면 되잖아. 그리고 허락받고 가면 되는데 왜 그랬어? 너무 걱정했잖아. 너가 어떻게 된지 알고, 어? 너가 어, 나, 이, 나가가지고 처음으로 어? 나가가지고 어떻게 된지 알고 너무너무 걱정하고 있다며. 밤을 지새셨다는 거예요. 와, 근데 제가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것을 느껴봤던 것 같아요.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주시는 것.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어?
혈육의 마음이구나. 오늘 둘째를 임하는 아버지가 그래요. 둘째 아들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아들이 터벅터벅 걸어오니까 막 뛰어갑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의 관, 관습은 또 문화는 이 어른들이 막 뛰어다닐 수가 없어요. 막 이 뒷 발꿈치를 보일 정도로 뛰어다닌 것은 굉장히 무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 예전에 잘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 때 이, 이, 이 양반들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양반들 비 온다고 뛰어다니는 아닙니다. 예. 그런데 이 아버지는 막 뛰어가가지고 막 껴안고 막 뽀뽀를 막 하는 거예요. 막 그냥 너무나 반갑고 한 번도 아니고 막 뽀뽀를 하고요. 어? 그리고 와가지고 막 잔치를 벌립니다. 예? 이 돌아오는 길이 너무도 공포스럽고 죄스럽고 불안하고 힘들었을 그 길이 그에게는 감사의 길로 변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체성입니다. 둘째 아들은 죄를 졌지만 아버지와 그 아들 간의 그 관계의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이 돌아오는 길이 축복의 길로 바뀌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이 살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잔치, 사람들 다 법가 이웃들을 불러가지고 잔치를 벌일 뿐만 아니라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 가장 좋은 옷은 영예스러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가락지, 예, 반지를 끼워줍니다. 예, 그것은 인장반지는 즉 아들의 권위를 회복시켜주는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신을 신깁니다. 새로운 신은 이제 너가 종으로서의 신분이 아니라 이 자유인의 신분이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러고 잔치를 팍 벌이고 난리가 났어요. 이러고 나서 오늘 후반부 본문이 나오는 것이에요. 이제 둘째 아들이 밭에서 일을 이제 마치고 걸어가고 있는데 똑같이 둘째 아들과 똑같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 집에서 보니까 막 풍악 소리도 나고 막 난리가 났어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종에게 물어본 거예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지금 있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이 종이 얘기합니다. 지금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주인께서, 당신의 아버지께서 지금 둘째 아들이 건강히 돌아온 것을 감사하면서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 소식을 종으로부터 듣고 오늘 이십팔 절을 보니까 분노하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분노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아, 저 설문조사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을 좀 알고 싶은 거예요. <laughs> 분노하는 게 정답 아니겠어요, 솔직히? 그죠? 그렇잖아요. 지금 첫째는 에? 집을 나간 것, 유산을 지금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먼 나라로 떠난 것도 아니고 에? 재산을 탕진한 것도 아니고 묵묵히 아버지 옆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그런데 자신에게는 어? 법가 이웃 한번 불러주지 않, 불러서 잔치 한번 안 열어줬는데 모든 가산을 탕진하고 창기와 더불어서 함께 살았던 가산을 날렸던 자신의 어, 어, 재산, 즉 아버지의 그 가산을 날렸던 그 동생에게는 잔치를 성대하게 열어주니까, 더군다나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열어주니까, 아니 어떻게 이게 공평합니까? 어떻게 이게 공의롭습니까? 어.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마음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리고 또 아들을 둘째, 둘째 아들 동생을 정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질투, 시기, 그리고 더하여서 아버지를 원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안 들어갈 겁니다. 이제 아버지가 원망스러워요. 이십구 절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보세요, 아버지 보세요. 원어를 보게 되면은 아버지 보세요 라고 항변하고 있어요. 당신의 아들이, 당신의 이 아들이 창기와 더불어 가산을 방, 방탕하여 탕진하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항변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아버지는 그런 아들의 분노 앞에서도 아주 인자하게, 얘야, 내 아들아, 같이 들어가지 않을래? 권하고 있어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지금 아들은요, 한 가지를 잊어버리고 있어요. 이 첫째 아들은 한 가지를 잊어버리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은 이십구 절에 아버지에게 항변하면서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는 그 스스로 자신의 의를 나타내고 있어요. 내가 종같이 아버지를 섬겨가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첫째 아들이 지금 망각하고 있는 것은 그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망각하고 있어요. 내가 종같이 당신을 섬겼는데 결코 지금 첫째 아들은 종이 아닙니다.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는 스스로 자신의 신분을 종으로 지금 낮추고 있는 거예요. 내가 종같이 열심히 일했잖아요. 그런데 나에게는 왜 그러시고 저렇게 허황방탕한 삶은 동생에게는 이렇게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버지는 말씀하세요. 예? 첫째 아들에게 예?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로되. 이거는 변치 않는 아버지의 약속이에요. 이미 아버지는 첫째를 낳을 때부터 마음속에 스스로 약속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 깨지지 않는 언약입니다. 첫째 아들은 이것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과 달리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감사의 길이 아니에요. 지금 원망의 길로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어떻습니까? 분명히 여러분들은 일과를 마치면은 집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집은 평화를 상징하는 곳, 쉼이 있는 곳, 안식이 있는 곳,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쁨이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이게 집이에요. 여러분들 아이를 키워보면 정확히 아실 거예요. 아이가 밖에 나가면 굉장히 잘해요. 어, 굉장히 뭐 말도 잘 듣고 뭐 나이스하고 그런데 집에만 <laughs> 들어오면은 부모하고 있으면 정반대. 그거 느끼시잖아요, 그거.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집은 바로 그런 곳이에요. 그 부모는요, <laughs> 내가 어리광을 부리든지 내가 응석을 부리든지 떼를 써도 다 받아주는 곳, 평안이 있는 곳, 안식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그러나 밖에 나가면 그거 누가 받아줍니까? 받아줄 곳 한 군데도 없어요. 괜히 정죄만 당하지요. 우리 아들이라고 별것 있겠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러면서 사회에서 열심히 규칙 안에서 살아가다가 집에 들어가면 다 풀어지잖아요. 그죠? 뭐 다 벗어제끼고 뭐 그냥 집에서 대충 입고 막 이렇게, 이게 집이라는 것이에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은 이렇게 평화로운 것, 영원한 안식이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의 집을 다 떠나오신 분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분명히 분명한 목적을 보내시고 이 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셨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영적인 삶, 영적인 여정을 걸어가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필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녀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구별한 성도이기 때문에, 또 은혜의 자녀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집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감사로 충만할 것입니까? 아니면 저주와 원망으로 가득 찰 것입니까? 여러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감사가 흘러 넘치는 길이에요. 여러분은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오늘 첫째 아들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그 관계를 망각하고 종으로서의 그 신분, 그 의를 나타내서 내가 종처럼 일해가지고 어? 여러 해를 섬겼는데 나에게는 그러한 것 한 번도 안 베풀어 주시고, 예? 죄인과 달리 예? 나 같은 의인에게는 한 번도 안 베풀어 주시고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원망의 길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요, 여러분 영혼 가장 깊숙한 곳 그 정체성에부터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집을 떠나왔습니다. 어쩌면은 방랑자일지 몰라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집 영원할 것 같죠? 아닙니다. 언젠가는 팔릴 것이고 언젠가는 무너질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그 은혜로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는 집으로 분명히 돌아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감사가 우리 삶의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루하루 살면서 아, 내가 왜 감사하지? 아니, 내가 무엇 때문에 내가 감사해야 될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 이거 특권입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 선택하여서 삼아주시고 여러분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은 영원한 안식과 기쁨이 있는 곳, 평안이 있는 곳, 죄와 질병도 없는 곳, 어둠도 없는 곳, 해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있는 그곳, 이거 자체가 우리는 감사해요. 이 땅에서 뭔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살면서 안 되는 일이 있어요. 우리 생각하는 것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아주신 것, 이, 이 정체성에서 오는 그 감사를 여러분들이 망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을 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감사가 흘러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이 이제는 기쁩니다. 이제는 죄인들을 향해서 지금 아버지가 잔치를 열어주셔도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특히 유대인들이 어떻게 죄인들, 이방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느냐? 그들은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알지도 못하고 오히려 정죄하고 신성 모독죄로 죽이려던 궁리만 꾸미는 그 유대인과 달리 우리는 이제는 십자가의 그 복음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로 새로운 이제는 언약 백성으로서 영적 이스라엘의 그 백성으로서 세워졌는데, 그들과 달리 우리는 이제는 기쁨으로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복음의 그 기쁨을 나눠줄 수 있는, 전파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감사의 자녀라는 것이에요. 감사는 자기가 느껴야지 그것도 충만하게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일 년의 결, 일 년의 결실의 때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복으로 임하셨는지, 복을 내려주셨는지 하나하나 세어 보십시오. 그리고 느끼시고 체험하신 것을 표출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기독교인의 기본이자 훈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감사하실 때 감사는 눈덩이와도 같습니다. 조그만 감사를 계속 감사하게 되면은 우리가 눈사람 만들듯이 계속 굴러가면서 이제는 커지고 눈사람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감사가 충만하고 결코 여러분들을 망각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 하나님과의 그 정체성 안에서 놀라운 그 은혜를 체험하고 감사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